안녕하세요. 타란툴라 코리아의 멍이멍이입니다. 오늘 소개할 종은 바츠마 또는 바크마입니다.
서식지 및 특이 성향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서식지 및 특이사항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서식지. 일단 바츠마는 아직 바크마.
바크마, 아니 바크마. 예.
서식지 자체가 이름입니다. 바크마. 베트남의 이제 예, 박마라는 지역인데, 그러니까 이거는 이름이 바츠마라고 불리고 한국에서 이제 바크마라고도 불리는데, 사실 베트남어로는 제가 얘기를 하면 박마, 박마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맞죠, 이름 PD?
예, 그 한자로 이제 백마란 뜻이죠. 흰 말이란 뜻이고 그거를 이제 베트남어로 박마로 발음을 하는 거죠.
박마. 예, 그러니까 정확하게 베트남에서 이제 이 친구들이 서식하니까 현지에서는 이제 박마, 하지만 한국에서는 바츠마 또는 바크마로 불리운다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친구들은 이제 하프로펠마였다가 이제 시리오가푸스로 이관이 되면서 아직은 이제 학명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우리 한국말로 바츠마라고 표현을 하면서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제 이 친구들 서식 지역은 다낭 지역에서 북쪽으로 30km부터 떨어진 박마 국립공원이라는 곳에서 서식을 하는데요. 박마 국립공원은 3월에서 4월에는 40도까지 올라가고요. 그리고 추운 11월, 12월에는 20도까지 떨어진다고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키우는 분들이 저한테 바츠마가 서식지가 조금 해발이 있다 보니까 고산종이어서 온도를 좀 낮게 키워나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사실 그거는 상관은 크게 없는 것 같아요. 더워도 잘 버티고요. 저온도 잘 버텨요. 하지만 그래도 얘네들의 계절 편차를 생각을 해서 그래서 좀 이제 그 25도 정도 아니면 22도에서 25도 정도로 키우는 게 제일 좋다. 이제 장점으로 하겠습니다.
예, 장점 가시죠.
예.
예, 예, 장점 얘기해 주시겠어요?
이제 장점으로는 이 친구들은 이제 발색. 일단 발색이 제일 커요. 이것도 똑같아. 장점이 발색.
검정색이 상당히 상징적인 검정색이 좀 있죠.
진하죠. 그렇죠. 이 친구들은 이제 다리색이랑 이제 등갑이랑 이제 색이 다르죠. 이제 다리 같은 경우는 블랙, 그리고 등갑은 밝은 아이보리색이 맞다.
고급스러워.
네, 그게 더 밝은 아이보리색이 묘해서 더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이제 바디색 자체가 처음에 이제 갓 탈피했을 때는 약간 푸른빛이 있어요. 근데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점 까매지다 보니까 되게 매트한 블랙이 있어요. 그래서 다른 블랙 친구들보다 더 진하게, 더 어둡게 보인다. 그래서 색조 대비가, 전문 용어인데 색조 대비가 좀 자체적으로 고급스럽다. 그리고 이제 타이거 무늬. 타이거 무늬가 이제 다른 것처럼 다른 이제 그 Cyriopagopus, 땅에 사는 Cyriopagopus라고 얘기를 하면 그 친구들은 이제 타이거 무늬가 연결선이 있어요, 다. 근데 이 친구는 가운데 중앙선만 있고 가운데 좀 벼 있고 그러니까 측면이 까만 게 있어요. 근데 이것도 제가 <laughs> 설명을 하지만 많이 키워본 분들은 딱 알 수는 있는데 초보자분들은 그래도 사진을 조금 여러 개 찾아봐야지 아, 좀 차이점이 있겠다 아마 할 정도의 장점이고요.
워낙에 이게 검다 보니까 티가 확 나서 강렬한 느낌을 주는 게 좀 있죠.
그래요. 정확해요. 고급져. 고급진 표현이에요. 예. 제가 얘기했는데 이거는 우리 PD가 옆에다가 타이거 무늬만 확대해서 이렇게 해줄 겁니다. 그리고 장점, 마지막 장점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장점 자체가 다 발색이네요. 네, 장점. 유체부터 고정색이에요. 유체를 자세히 보면 타이거 무늬랑 그리고 바디색이 정확하게 있어요. 근데 거기에 성장하면서 계속 색이 올라와요. 그래서 고정 발색이 있는 거고, 그 고정 발색이 있는 종들이 또 재밌는 게 수컷도 수완 전까지 발색이 같아요. 그래서 수완 전에 이 친구들은 암컷이랑 수컷이랑 발색이 똑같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쉬운 점. 아쉬운 점은 일단 이 친구들이 단점은 별로 없어요. 워낙 지금 제일 많이 키우니까. 근데 아쉬운 점에서 딱 하나, 성장 속도가 준성체부터는 좀 느려져요. 원래는 이 땅에 사는 지타류 중에서도 이 친구도 대형종이에요. 거의 골지타, 부지타만큼 커요. 그러니까 타일랜드 블랙보단 더 크고요. 확실히 골지타, 부지타보다 크는데 걔네들만큼 크는 종이지만도 불구하고 걔네들만큼 빨리 성장 속도가 성체까지 도달하진 않아요. 이건 뭐 키워셨던 분들이 알 거예요. 준성체부터는 조금 성장 속도가 느려진다. 어떻게 보면. 예.
대신 이제 땅을 파기 위해서 체형에 좀 단단한 면이 있죠.
아쉬운 점이고. 그쵸. 앞다리가 4개가 두껍고 뒷다리 2개가 하고, 그리고 제일 우리 남성미가 느껴지는 타란툴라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네, 땅을 파야 되니까.
다부진 앞다리들, 그리고 좀 다리와 엉덩이, 그리고 벌어진 거, 이거는 뭐 큰 장점이네요.
대신 성장 속도가 느리다. 네.
더 이상 그런 이 정도는 인기가 많아서 뭐 단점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종합평가 한번 해주시겠어요?
이 친구는 이제 종합평가를 하자면 이제 좀 사나워요. 그래서 좀 순한 친구들을 키워보신 분들한테 추천을 하고요. 그리고 뭐 단점이 없는 친구, 뭐 다 장점이 워낙 많은 친구라서 그냥 얘기를 하자면, 마지막으로 얘기를 하자면 이 땅지타, 구하프로페마의 친구들 중에선 가장 상징적인 종들이 됐어요. 이제는. 예, 뭐 체형도 그렇고 뭐 이런 것 되게 상징적인 친구들이기 때문에 땅지타로는 상징적이기 때문에 이런 거를 봐서는 한번 발색이나 이런 거를 보고 한번 키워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꼭 한번 키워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특이사항으로는 뭐 다른 거 얘기할 거 없어요. 그냥 과거에 슈퍼 레어했다.
전 세계적으로 진짜 제일 유명했던 거미였죠.
그쵸. 뭐 10년 전이죠. 그러니까 10년 전 때 처음 소개할 때 사진 자체가 굉장히 고퀄리티로 그때 당시에도 소개를 할 때 그런 사진으로 해서 아마 구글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이 친구 학명을 해서 검색을 해보면 과거 10년 전 자료들이 사진을 너무 예쁘게 찍은 것들이 있어요. 좀 있어요. 이제 이 친구도 이제 저도 벌써 제가 07년도부터 거미 키웠으니까 횟수로는 거의 내가 지금 한 14년 정도 키운 것 같아요.
예, 오래 키우셨어요.
근데 이제 10년 전에 이 친구들이 이제 여기 앞에 임피디랑 이제 두 마리씩 입양을 해서 키웠었는데, 임피디는 두 마리가 수컷 나왔고,
엄청 비쌀 때.
임피디는 암컷 두 마리 나오고 제가 두 마리 수컷 나왔어. 와, 진짜 엄청 비쌀 때 입양을 해서 키우니까 두 마리 수컷이 나와버리니까 앞에 있는 임피디한테 임피디가 너무 <laughs> 부러운 거야. 그래가지고 그때 막 수컷 확정이 되고 임피디는 암컷이 두 마리 확정됐을 때, 임피디가 나한테 어떡해요. 형 그래 수컷인데 나중에 같이 키워서 브리딩 한번 해봐요 이랬는데, 그게 한 일주일이 배가 아프더라. 그땐 그랬다.
그때는 거미가 그만큼 비쌌다.
그때는 그렇게 이 친구들이 비쌌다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매년 이제 번식을 하잖아요. 그때부터 이제 키웠던 친구들로 계속 번식을 하고 있는데, 이제 번식을 하다 보니까 그래도 그때 당시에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저한테 이 친구들이 좀 애착이 있어요. 바츠마에 대해서. 자, 됐고 이제 장점으로 이제 이 친구들의 장.
예.